네, 안녕하세요. 2023년 12월 10일 일요일이고요. 여기는 경기도 광주 청석공원인데요. 저 뒤에 보면은 그 패러글라이딩 경주를 하는 건지 뭐 훈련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사람들도 있고, 게이트볼인가요? 그 어르신들의 골프 치는 거. 꼭 우리나라 같지 않고 유럽에 어디 온 것 같아요. 오늘은 진짜 겨울이지만 너무너무 따뜻하죠. <laughs> 저는 완도에 있을 때, 와, 완도가 확실히 남쪽이라 따뜻하구나 이랬는데, 그런 줄 알았는데 이미 여기도 거의 봄 날씨예요. 하루 이렇게 매년 어떻게 보면은 이제는 기상이변이라는 거를 좀 당연하다지 받아들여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예전과 똑같은 날씨가 이상한 게 아닌가. 왜냐면 단풍도 예전처럼 예쁘게 안 들어요. 그게 일시적인 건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계절 때문에 단풍의 잎의 색깔이 좀 무채색에 가까워진 것도 같아요. 어제는 20년 지기 이상 예전에 성당 다닐 때 친구들을 만났는데 안 아픈 친구들이 없어요. 다 당뇨는 기본이고요. 암 수술 받은 친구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진짜 이 몸을 어떻게 보면 섬겨야 돼요. 네, 건강할 때가 누구나 다 있지만 그게 평생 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아픈 친구가 또 나중에는 제일 장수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누가 몸이 건강한가 보다는 우리는 몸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 네, 이게 우리가 몸을 빌렸다고 생각해야지 이게 주인인 듯이 하면서 하인부리듯이 하면은 탈이 나더라고요. 섬기는 몸이 될 때 어쩌면은 온전한 몸을 가질 수 있고, 그 온전한 몸 덕에 조금은 더 바른 생각을 가질 수 있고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진짜 몸은 섬기세요. 귀 기울여 주세요. 저도 그럴게요. 예, 몸을 떠받들면서 오늘도 살자고요. 조금씩만 건강해지면서 살아요. 네, 이미 좋은 일요일입니다. <laughs>